됐다. 여기 너한테 했어. 저기 하나, 여기. 그러면 수진이 따라 한 번. 얼굴에 뽀뽀해봐. 나 붙여도 돼?
기절.
나도 벌칙
기절. 야, 너 진짜 묻었어, 세게. 너무 세게 묻었어.
우와, 대박. 여러분.
야, 너. 어, 뭐야? 뭐야? 야, 너.
얘들아, 저는 오늘의 한국어 선생님이 똥, 똥.
선생님 이름 뭐예요?
아, 수센.
수산, 수산, 수산.
갑자기요?
한국어 쌤 아니에요? 영어 수업이야?
아니, 한국어요.
그럼 한국 이름.
여러분, 여기까지 할게요.
아,
진짜 저 오늘 너무 힘들어서 번역 가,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선석, 나 여자아이들 수진은
슈화는 오늘 딩글 인터뷰에서
딩글 메이커로서 모든 질문에
거짓 없이 속상이 없을 것을 맹세합니다.
그럼 바로 질문 주세요. 아이들 수진이요.
슈화
스물두 살입니다.
스무 살.
백육십사입니다.
백칠십.
삼월 구일이에요.
일월 육일.
오형입니다.
그거 몰라요.
맞습니까? 착각하지 마. 어머 어머, 거짓말 잼. 진짜.
쟤 뭐야 쟤? 아니 제가
수산의 헤어 교실.
어 귀여워. 어 잘해 잘하는데?
배웠어요, 여러분. 네. 알았어, 예쁘다고. 네, 알겠습니다. 바이바이.
뭐지? 왜 그렇게 예뻐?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뻐. 미쳤어.
야, 너무 잘 뽑네.
더 깊게 빠져내게 미치게 네가
아니, 내가 너무 진짜처럼
바빠.
살고 백 년 살고 백 년 넘어서 살고 있는 예여주연입니다. 여기서 제가 제일 패션 요정.
난 나의 나의 몸을 맡기고 뻔한 리듬을.
뭔 실수를 했어? 뭔 실수를 했어? 뭔 실수를 했어?
아쉬워서 아쉬워서 그런 거야.
진짜?
왜 이래요? 왜? 잘했다니까요. 잘했다니까요.
아직 로딩이 덜 됐어. 저 방에 있었어요. 방에 지켜주고 있어요. 끝까지. 꿈에서. 근데 저 별로 못 잤어요. 한 오 분 전에 잤어요. 오 분 전에 자는데 계속 누가 와가다가 와다가 제 방에. 그래서 계속 깼어요. 너 같이 가면 좋을 텐데. 나 들어가서 나 물이랑 안 친해. 잘 있어. 다녀와줘. 한 오 분 있다. 야! 아니, 아니, 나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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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여기 진짜 날씨 좋으면 진짜 너무 좋은데 비 와서 제가 자야 될 것 같아요.